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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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 Hi, hi, hi. Hi. Holy shit. 말도 안 되는 시청자 수를 기록하고 있는 장래원 선수. 오, 오, shit. 그렇습니다. 근데 딱히 할 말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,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? 일단 그거 있습니다. 제가 생각 그 뭐지? 여러분들 치킨은 역시 어디죠? 치킨은 제가 봤을 때 치킨은 역시 어딘가요? BHC를 갈까 교촌을 갈까 고민하던 와중에 제가 생각하기로는 뭔가 약간 제가 봤을 때 치킨을 사러 가는 속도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치킨을 사러 가는 속도가 만약에 5G라면 이렇게 사러 가잖아? 그리고 치킨을 사러 가는 속도가 4G다. 그러면 이렇지. 그 다음에 치킨을 사러 가는